원장님, 그러면 이거 이마 거상하면은 무조건 다 두통, 메스꺼움 느끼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 병원에서는 거의 생기고 있지 않습니다. 비절개 방식으로 하는 게 이제 내시경 방식일 때 고정하는 도구가 크게 이제 저희 Endotine 방식, 그 다음에 bone tunneling인데, 저희는 주로 이제 많이 하는데, 그러게 되면은 신경이라든지 이런 조직들을 좀 덜 자극시켜서 그런 거라고 좀 추정하고 있고요. 안녕하십니까. 시너지성형외과의 대표원장 정경인입니다. 이마거상은 한국 성형외과에서 대표적인 수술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무래도 이마가 노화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는 신체 부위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눈처짐과 이마 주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마거상을 선택하고 계시죠. 하지만 모든 수술에는 부작용이 있는 법이죠. 이마거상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서 이마거상으로 인한 부작용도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두통과 메스꺼움인데요. 오늘은 이마거상과 두통과 메스꺼움이 생기는 이유와 각종 부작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바로 신경 때문입니다. 이마거상은 이마 부위를 절개한 후에 피부를 이동시키는 수술입니다. 이마가 당겨지면서 신경도 함께 당겨지고 이에 따라서 두통과 메스꺼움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원장님, 그러면 이거 이마 거상하면은 무조건 다 두통, 메스꺼움 느끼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 병원에서는 거의 생기고 있지 않습니다. 이마 거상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비절개 방식으로 하는 게 이제 내시경 방식일 때 고정하는 도구가 크게 이제 저희 Endotine 방식, 그 다음에 bone tunneling인데, 저희는 주로 이제 bone tunneling으로 많이 하는데, 그러게 되면은 신경이라든지 이런 조직들을 좀 덜 자극시켜서 그런 거라고 좀 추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절개로 가끔씩 했을 때는 거의 안 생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통과 메스꺼움은 수술 부위 직접적인 원인 때문에 발생한다기보다는 당겨진 신경이 다시 늘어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종의 회복 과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고무줄을 늘리고 팽팽해지다가 시간이 지나면 그 길이로 변하게 되는 것처럼 신경의 장력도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완화됩니다. 그러면 두통과 메스꺼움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거죠. 보통은 수술 후 하루에서 이틀 정도 기다리시면 충분히 호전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늦어도 3, 4일 이내 해결됩니다. 가끔 개인의 상태에 따라 두통과 메스꺼움의 정도가 너무 심하다는 분들이 계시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께는 약을 처방해 드리고 있는데, 구토와 오심 완화에 사용되는 약물인 진토제를 처방함으로써 회복 과정을 돕고 있죠.
보통 수술 후에 두통과 메스꺼움이 너무 심하게 되면은 식이습관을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식을 한꺼번에 많이 섭취하면 위의 팽만감이 느껴져서 속이 더욱 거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소량씩 자주 섭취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음식은 물이나 유동식 정도만 섭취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맵거나 기름진 음식, 쿠키 같은 너무 달고 자극적인 음식들은 위에 부담을 줘서 구토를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 좀 울렁거림이 괜찮아졌다 싶으면 미음이나 죽을 드시고, 그걸 드셔도 속에 크게 무리가 없으시다면 그 다음 식사부터 일반적인 식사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구토 증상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약국에 가셔서 멀미할 때 붙이는 귀밑에 있죠? 그걸 구매하셔서 붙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제 두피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호소하는 환자분들이 가끔 계시면은 일시적인 감각 둔화가 생긴 겁니다. 이는 미간 근육 사이사이에 위치한 감각신경이 수술 과정에 생긴 영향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심하신 분들은 이마나 두피 쪽에 먹먹함이나 간지러움, 당기는 느낌과 같은 이상감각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두통과 메스꺼움 같이 이 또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6개월에서 9개월 좀 지나면 이마의 감각이 돌아오면서 이상감각 등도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일시적으로는 올 수 있습니다. 이마거상은 물리적으로 이마의 크기를 조절하는 수술로 화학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탈모를 크게 유발하지 않습니다. 다만 수술 부위가 부위다 보니까 탈모가 왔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마거상은 헤어라인이나 두피를 절개하는 수술이죠. 그렇다 보니 절개할 때 모근이 손상되거나 수술로 인해 모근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 일시적인 탈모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 탈모가 유발됐다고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6개월 정도 지나시면 다 회복됩니다. 가끔 6개월 지나서도 탈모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보통 흉터 때문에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흉터 치료를 하면서 탈모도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두피는 신체 부위 중에 회복이 굉장히 빠른 부위입니다. 피도 풍부하고 영양분도 많은 곳이죠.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1, 2주 정도 지나면 실밥을 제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밥을 제거할 때쯤에 큰 붓기나 멍도 빠지게 되고, 보통 2주 정도면 두피의 상처가 아물 만큼 회복 속도는 정말 빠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운동이나 산책은 괜찮습니다. 오히려 혈액순환을 빠르게 해줘서 회복을 도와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스쿼트나 무거운 무게를 들어올리는 근력 운동은 자칫 혈압이 머리 쪽으로 쏠릴 수 있기 때문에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달 정도는 충분히 쉬신 뒤에 하시는 것이 좋다고 추천합니다.
그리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이마거상술 수술 부위가 딱 헤딩할 때 공을 맞는 부위이기 때문에 수술 부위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6개월 정도는 축구를 자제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이마거상을 통해 나타날 수 있는 각종 부작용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마거상을 받으신 분들이 3일만 참으면 되는 것 같다 라고 표현하실 정도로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부작용들이 대부분입니다. 권고사항들을 잘 들으셨다가 건강하면서 효과 좋은 수술 결과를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너지성형외과 대표원장 정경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